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살펴볼 종목은 제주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최근 이 제주반도체가 바닥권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최근 이 직전 고점을 뚫어주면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 더 강력한 상승을 위한 이 준비 단계와 동시에 신호탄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제주반도체 관련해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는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버티고 이겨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대형 일정 하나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수익률 극대화 기회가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와 관련해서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중요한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좀 요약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이슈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에이아이 이슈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뭐 우리나라만의 이슈가 아닌 전 세계적인 트렌드가 바로 이 에이아이가 되겠죠. 이제 앞으로는 이 에이아이 세상이 곧 찾아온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와 같은 시점 속에서 주목받고 있는 산업이 바로 이 저전력 메모리 이슈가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 많고 많은 저전력 관련 종목들 가운데서 유독 이 제주반도체가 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결국에는 이 기술력이 바탕이 되는 종목들이 한해서 계약 이슈라는 것이 터지게 되는 거고, 그것이 실질적으로 실적 이슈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술력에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독보적인 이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저전력 관련해서 엘피디디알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함으로써 거의 세계 최상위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따라올 강자가 많지가 않은 상황 속에서 on-device 에이아이가 이제 확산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바로 이 저전력, 이 메모리 수요가 함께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도 어, 역대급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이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어, 이천이십육 년 이 삼월까지는 잘 아시다시피 이 실적 이슈가 이제 부각이 되게 되는데, 이 안에 이 성장성이 이제 부각되는 종목들에 한해서 이 재평가 이슈라는 것이 이제 펼쳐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새로운 주도주가 탄생이 됩니다. 바로 이 재평가 이슈 중에 일 위로 거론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제주반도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지겹게 강조의 말씀을 드리면서 아무도 눈치를 채지 못할 때 미리미리 매집을 해 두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면 이 제주반도체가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한 오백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것이죠. 이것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제주반도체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단순 뭐 단타 개념의 오 퍼센트 수익이 아닌 믿음으로 끌고 가서 이 주도주급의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뭐 좋은 뉴스가 있고 좋은 재료가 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는 확신이 들지 않습니다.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버티고 버텨서 최대한 수익률을 끌어올려야 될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겁니다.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서 이 제주반도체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확신 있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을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이 주인의 생각을 반드시 읽어야 되는데, 이 주인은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지 또는 악재가 나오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뜻과 똑같은 얘기가 되겠는데, 다시 말해서 이 주인이 계속해서 해당 주식을 매수를 하고 있거나 또는 지분을 팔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함께 따라가 줘야 됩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때에 따라서는 수익률을 극대화해서 이 계좌를 증폭시킬 필요가 있는 거고, 또는 변동성이 발생될 때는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이 전략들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 결국에는 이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와 같은 전략들을 우리가 수립할 수가 있는 거고, 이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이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엄청난 정보를 제가 수집을 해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을 통해서 한 팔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 로템까지 삼백 퍼센트 적중시켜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수익률이 결국에는 이 최대주주, 즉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함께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었던 건데, 자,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선물로 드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주식의 최대 주주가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왜 매집을 하나 싶어 보니 세계 최초라는 대형 호재를 확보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주식에서 터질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두시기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백만 원이 향후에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 주식까지 제가 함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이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팔천 퍼센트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닌 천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피엘씨씨 개발 성공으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큰 기회 올 겁니다.